저칼로리 간식 여섯 가지로 다이어트 즐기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간식을 포기할 수 없다면 오늘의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저칼로리이면서도 맛있는 간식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간단하고 건강한 간식들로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가 지루하지 않도록 간식으로 즐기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방울토마토. 첫 번째로 소개할 간식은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는 하나당 약 삼 케이칼밖에 되지 않는 대표적인 저칼로리 간식이에요. 작지만 강력한 이 토마토는 비타민 A, C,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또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다이어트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손쉽게 씻어서 바로 먹을 수 있어 바쁠 때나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 특히 생으로 먹거나 약간의 소금을 뿌려 맛을 살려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방울토마토에는 항산화제인 리코펜이 풍부하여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해주는 역할도 하죠. 저칼로리이면서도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어 체중 관리에 가장 적합한 간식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울토마토 몇 개로 가볍고 상큼한 간식을 즐겨보세요. 이. 견과류. 두 번째로 소개할 간식은 다들 잘 아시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다양한 종류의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주는 간식입니다. 아몬드는 특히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 건강과 혈액순환을 촉진해줍니다. 또한 호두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기능 향상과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이 먹는 것은 피해야 해요. 하루에 한 줌 정도 약 삼십 지 적당하며 이렇게 섭취해도 충분히 몸에 좋은 영양소를 채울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이나 간식으로 간편하게 먹기에 좋은 견과류는 소량으로도 뇌 건강을 유지하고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을 주니 건강한 간식으로 선택해보세요. 삼. 삶은 계란. 다음으로 소개할 간식은 삶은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은 한 개당 약 육십팔 케이칼로 칼로리는 낮지만 단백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아주 좋은 간식입니다. 또한 비타민 D와 콜린이 들어있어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눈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계란은 삶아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며 소금이나 후추를 살짝 뿌려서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삶은 계란의 노른자에는 비타민 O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적당량을 섭취하면 눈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 삶은 계란은 이러한 영양소를 간편하게 제공해주는 좋은 선택입니다. 저칼로리이지만 단백질이 가득한 삶은 계란으로 식사 대용 간식으로도 활용해보세요. 사. 채소 스틱. 네 번째로 소개할 간식은 채소 스틱입니다. 당근, 오이, 샐러리, 파프리카와 같은 신선한 채소를 스틱 모양으로 잘라 먹는 간식은 상큼하면서도 저칼로리라 다이어트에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샐러리는 칼로리가 거의 없다고 할 정도로 낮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눈 건강에 좋고 오이는 수분 보충과 비타민씨 공급에 효과적입니다. 채소 스틱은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간식입니다. 채소의 천연 당분과 식이섬유가 소화 건강을 돕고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하여 건강한 다이어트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하는 채소들을 골라 스틱 모양으로 잘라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오. 코티지 치즈. 다섯 번째 간식은 코티지 치즈입니다. 코티지 치즈는 일 컵당 약 백팔십사 킬로칼로리, 저칼로리이면서도 고단백 간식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유지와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 후에 섭취하면 체력 회복에도 효과적이죠. 또한 코티지 치즈는 담백한 맛이 특징이라 베리류나 견과류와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코티지 치즈는 칼슘과 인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매우 유익한 간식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필요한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채소 스틱과 함께 먹으면 훌륭한 영양 간식이 되며 부담 없이 먹기 좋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는 코티지 치즈를 간식으로 즐겨보세요. 육. 그릭 요거트. 마지막으로 소개할 간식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백 지당 약 백팔십팔 킬로칼로리, 단백질과 지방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릭 요거트는 다른 요거트보다 당 함량이 낮아 다이어트 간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에 꿀이나 베리류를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으며 간편하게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에는 비타민 B, 칼슘, 미네랄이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유익한 간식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필요한 영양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릭 요거트를 간식으로 선택해보세요. 오늘은 다이어트 중에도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는 저칼로리 간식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방울토마토, 견과류, 삶은 계란, 채소 스틱, 코티지 치즈, 그리고 그릭 요거트. 이 간단하고 건강한 간식들로 체중 관리를 보다 즐겁고 쉽게 해보세요. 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이 좋아하는 저칼로리 간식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